1번. 남한과 북한의 통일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정답은 남북한의 통일은 국민의 합의를 바탕으로 평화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2번. 선거와 국민투표를 관리하는 중립적인 국가기관으로 특정 정당이나 개인의 편에 서지 않은 채 선거법 위반행위 예방, 단속을 하고 선거운동, 투표, 개표 등을 관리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3번. 주로 태극기를 들고 참여하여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시위와 문재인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집회는 무슨 집회입니까? 정답은 태극기 집회입니다. 4번. 집주인에게 일정한 보증금은 맡기고 계약 기간 동안 집을 빌려 쓰고 계약 기간이 끝나면 보증금을 돌려받는 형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전세입니다. 5번. 고구려를 세운 주몽의 아들이며 백제의 시조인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온조입니다. 6번. 아내는 남편의 누나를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7번. 계약서의 한 종류로 돈을 빌려주거나 돈을 빌릴 때 작성하는 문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차용증입니다. 8번. 금융회사의 대출금이나 신용카드 이용대금을 약속된 때에 갚지 못해 일정 기간에 대출이나 신용카드 발급을 제재받게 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신용불량자입니다. 9번. 긴급전화 112는 어디의 전화번호입니까? 정답은 경찰서의 전화번호입니다. 10번. 북한은 어떤 나라입니까? 정답은 주민들의 자유가 없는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11번. 임진왜란 때 우리 군사가 많아 보이게 하려고 많은 여자들이 손에 손을 잡고 둥글게 원을 그리며 빙빙 돌면서 춤을 추며 노래하던 놀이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강가술래입니다. 12번. 우리나라 4대 사회보험 중 3개를 말해보세요. 정답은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입니다. 13번. 조선시대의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7년간의 군중 생활을 직접 쓰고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친필일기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난중일기입니다.
14번. 일제강점기에 일본 군인들을 위해 강제로 성노예 생활을 강요당한 여성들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정답은 일본군 위안부입니다. 15번. 정기예금과 정기적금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정기예금은 큰돈을 한꺼번에 넣고 이자를 받는 예금이고, 정기적금은 조금씩 꾸준히 넣고 만기일에 한꺼번에 찾는 예금입니다. 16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본으로 고려시대에 만들어졌으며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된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직지심체요절입니다. 17번. 한 사람 또는 여러 사람이 가면으로 얼굴이나 머리 전체를 가리고 다른 인물, 동물 또는 초자연적 존재 등으로 분장한 후 음악에 맞추어 춤을 추고 대사로 연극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탈춤입니다. 18번. 여당과 야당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이 여당이고 그렇지 못한 정당이 야당입니다. 19번. 그냥 교통사고를 낸 것에 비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과속으로 사고를 내거나 사고를 내고 도망을 간 경우에는 더 큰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어느 법에 의해 규정된 내용입니까? 정답은 특정범죄가중처벌법입니다. 20번. 직장을 잃은 사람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실직자입니다.
1번. 사람을 체포하거나 구속할 때, 누군가의 물건을 압수하거나 어떤 장소를 수색할 때는 반드시 법원이 발행한 영장을 제시해야 하는 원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영장주의입니다. 2번. 물건을 구매할 때 현금 없이도 구입할 수 있도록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발급을 받아 사용하는 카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등입니다. 3번. 10억 원을 가지고 만 21세가 된 남자가 자기는 부자이니까 세 표의 투표권을 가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주장이 무슨 선거 원칙에 어긋났습니까? 정답은 평등선거에 어긋났습니다. 4번. 한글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한글을 만든 것을 기념하는 날은 언제이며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세종대왕이 만들었고 10월 9일 한글날입니다. 5번. 긴급전화 112와 119의 차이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112는 범죄 신고전화, 119는 화재 응급환자 발생 신고전화입니다. 6번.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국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태극기입니다. 7번. 대통령이 임기 중에 돌아가시거나 어떤 일로 인해 업무를 볼 수 없게 될 때 대통령을 대신하여 업무를 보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국무총리입니다. 8번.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법을 모르기 때문에 법의 보호를 충분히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법률에 관한 각종 지원을 담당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대한법률구조공단입니다. 9번. 죽은 사람의 넋을 기리기 위해 음식을 차려 정성을 표하는 의식으로 돌아가신 날로 다음 해부터 매년 지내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제사입니다. 10번. 1950년 6월 25일 북한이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아 남한을 무력으로 일으킨 전쟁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6.25 전쟁입니다. 11번. 우리나라가 일본에서 식민 지배를 받은 기간은 총 몇 년입니까? 정답은 35년입니다. 12번. 결혼, 이혼, 재산 상속, 자녀 양육 등과 관련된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법원에서 어떤 재판을 진행합니까? 정답은 가사 재판입니다.
13번. 꽹과리, 장구, 북, 징의 네 가지 악기로 연주되는 음악. 또한 그 음악과 함께하는 놀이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사물놀이입니다. 14번. 대한민국 선거의 4대 원칙에 대해 말해보세요. 정답은 보통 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 비밀선거의 원칙입니다. 15번. 토지나 건물을 사거나 팔 때 또는 일정 기간 빌려 쓰는 것과 같이 부동산과 관련된 업무를 할 수 있는 법률적인 자격을 갖춘 전문가는 누구입니까? 정답은 공인중개사입니다. 16번. 법원에서 판사가 분쟁을 해결하는 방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판사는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을 통해 해결합니다. 17번. 국회의 질서를 유지하고 의사를 진행하고 국회의 사무를 감독하며 국회의원들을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국회의장입니다. 18번. 북쪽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의 영향으로 춥고 건조하고 눈이 많이 내리며 대부분의 가정에서 김장을 담그고 스키, 눈썰매, 스케이트 등을 즐길 수 있는 계절은 무슨 계절입니까? 정답은 겨울입니다. 19번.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월급을 못 받게 되면 어디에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노동청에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